한영이 형! 괜찮아? 내가 안 괜찮은데? <laughs> 내가 안 괜찮은데?
킥을 한영이 형이 하지 왜?
지금 방금 다쳐서 그런가?
어.
근데 한영이 형도 헤딩 잘 차서.
아, 하긴. 태규가 근데
되게 킥 좋아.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왔잖아, 왔잖아! 어! 뭐야? 안 들어간겨?
아, 안 들어갔어.
아씨, 좋았는데. 줄 데 없어요. 갇혔어요.
어, 나이스 패스.
막, 어이구.
패스 좋았어. 준호가 빨리 줘야지. 아. 잘해 주황. 어우, 엉덩이 수비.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헤딩 아깝다. 헤딩 아깝다. 나 들어간 줄 알았는데. 우리 방금 딱 그 얘기했는데. 한영이 형 헤딩 잘 따 이랬는데.
저 어디까지 나오니?
<laughs> 점점 걸어 나오고 있어.
저, 야!
점점, 점점 걸어 나오고 있어.
야, 그대로 골대까지 가라! 반대! 반대! 순현 반대! 뭐야, 그렇게 반대? 아, 먹었다.
와, 저 사람 잘한다. 즐라탄이야.
응, 그래. 아니, 그냥 가진 게 사기야, 그냥.
응.
막 엄청 잘하지 않는데, 그냥 가진 게 사기여가지고, 어.
키가
피지컬이랑 힘이 사기야. 아, 왜, 여기 줘, 여기.
다 계속 왼쪽으로만 가지 미끄러운데.
어, 왜 거기를, 왜 이걸 안 주고 절로 가서.
잠깐, 어이, 거봐.
이러면 윙에 안 쪄준다고, 다음부터.
윙이 힘들어져 그러면.
어, 윙 줘야 돼.
나 3턴오버였어?
응, 나 셌어. <laughs> 몇 개 뺏기나 내가 셌어. 아이. 킹스 거 맞아요. 킹스 거 맞아요. 킹스 건데?
아니 심판 이렇게 불었는데?
심판이 킹스 거 불었는데?
킹스건 안 돼? 심판이?
심판이 킹스 거 분 거 아니에요? 방금 화살표 이렇게 했잖아.
<laughs> 아, 형!
<laughs> 아니, 이렇게 해놓고 여론을 따라가는 게 어딨어?
<laughs> 아니 이상한 심판인데? <laughs> 아, 형! <laughs>
뭐 여론조사형 심판이야? <laughs> 아이고.
어, 잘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수비.
나이스.
등져, 등져. 강남, 강남 따먹어, 따먹어.
막아, 막아. <laughs> 따먹어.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수비. 야, 반대 봐, 반대!
오른쪽, 오른쪽.
반대! 그렇지. 아니야, 봐, 이게 맞아. 무조건 봐야 돼.
잘 봤어, 잘 봤어.
무조건 봐야 돼.
Nice, nice, nice. 잘 봤어, 잘 봤어.
지금 나갈 데가 저기밖에 없어.
영훈아, 너 카메라 조작 잘하니?
진짜 못한다. 어.
공만 따라다니면 되거든?
너 왜 뭐하게?
나 들어가고 싶어서.
어딜 들어가게?
교체해서.
누굴 빼고?
이따가.
내가 할게, 너 가면. 제가 할게요.
나 들어가면 대신 좀 해줘, 이따가. 코너야?
안 보였어.
그래, 저쪽 코너는 안 찍어도 돼.
응.
우리 수비 잘하는 것만 찍어. 바꿔줄까, 형? <laughs> 아무도 안 받아.
왜 피해? 왜 여기 난 잡으려고 그래.
아무도 안 받아.
여기 피했어.
아, 중앙에 손 넣고 있어가지고.
여기 피했어.
<laughs> 아이, 중앙, 오!
또 먹었어.
오이씨. 죽될 뻔. 먹일 뻔했어, 먹일 뻔. 어, 대기 형이 숨이야?
뭐?
많이 내려가 있네? 저 형이 공격적으로 올라와줘야 되는데? 아, 저 친구가 있어서 그런가? 아, 계속 왼쪽으로 가는데? 우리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
그게 아니라 공을 밑 중원에서 3번 이상 패스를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여기서 요 딱 3분의 2 잘라놓고 여기 보지? 여기서 패스 3번 이상 왔다 갔다 안 해.
아, 지금 내가 추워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 기본기 이슈도 있는데. 대경 괜찮아? 교체해줄까? 아이, good.
<laughs>
<laughs> 오! 영환이 형.
저 사람들 지쳤어 지금.
아! 어!
와, 씨발.
아!
아, 나왔으면 넣었다.
까비. 나였으면 넣었다.
나왔으면 넣었다.
나였어도.
여기 다 넣었지.
너 넣었지?
나도 넣었지. <laughs> 그러니까.
마무리 안 되는구만. <laughs>
뭐야.
여기 없다고 막말함.
<laughs>
<laughs> 어, 막말 안 했죠, 우리?
막말 아니지.
어. 나였으면 넣었다 이거지. 어.
자신감, 자신감. 뒤에 빨리, 뒤에 빨리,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아, 아니야, 파울 아니야, 해.
<laughs> 아니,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왜
그렇지. 잘했어.
이렇게 저렇게 어렵게 주니? 쉽게 쉽게 주지. 아, 뭐야, 뭐야, 개인기, 개인기, 개인기.
오,
씨발, 안 뺏겼어. 좆대. 좆대, 좆대, 좆대.
됐다. 마무리.
어, 됐다.
이야!
에이!
네, 지금 현재 필드 최고령 선수가 이제 득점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즐라탄이 골 넣은 거죠? 즐라탄 몇 살이지?
마흔 좀 되지 않았나?
83년생인가? 81년생인가?
됐던
박지성보다 어린가? 즐라탄이?
칠타이 많지 않나?
박지성이 81년생인데? 즐라탄 83인가 그럴걸. 오! 순현! 막혔죠? 막혔죠? 줄 데 없죠? 오.
옵사이드.
Up! 아, line up good!
왜 아니 왜 둘이나 있는데 왜 길게 주는 거야?
됐다.
짧게 둘이나 있었는데?
앞에! 앞에 봐!
형, 한영 뛰어줘야 돼. 한영 뛰어줘야 돼. 한영이 봐! 아! 백태클 백태클 백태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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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A A 존나 눌러. A A A A A E S C A E S C A E S C 존나 눌러.
A. <laughs>
나이스 배.
오, 풀어 나왔어. 올, 슛까지.
잘해.
형 힘들면 얘기해. 내가 교체해줄게. 안 힘들어?
리스펙 해체시켜.
<laughs>
저 사람만 뽑아오면 안 돼? 저 사람이랑 저기 5번 둘만 뽑아오면 안 돼?
여기 21번도. 여기 왼쪽 윙백 좋아.
아이 영마 영마.
어, 왼발 윙백. 영화 크로스가 좋아. 그리고
초록 신발 잘하고. 어? 초록 신발. 초록 신발 누구지?
아, 저 사람?
그래?
저 사람이 리스펙 7번.
내가 쉽게 닦는데. <laughs> 내가 가볍게 닦는데. <laughs> 저 사람 막기가 너무 쉬워. 그냥 세게 막으면 돼.
당근에서는 에이스야. 당근에서는.
응. 아, 빠르긴 하더라.
응.
근데
공미 역할에 잘 어울리는 사람.
지금 필드에서 제일 까다로운 건 저 피지컬.
어, 저 사람.
그냥 지금 여긴 피지컬이 제일 사기야. 명경 뽑았어야 되는데.
명경 오늘 육아 이슈.
이런 날은 피지컬로 그냥 바로 한영, 바로 한영. 아, 쉽게 쉽게.
까비. 까비. Good.
다시 다시. 형, 현수 형 윙으로 뛰어줘야 돼.
어이 good.
윙으로. 윙으로 뛰어줘야지.
아니 왜 자꾸 왼쪽으로 가냐 근데. 오른쪽이 편한데 공격하기가. 여기 다 비어있잖아.
나이스. 바로 바로. 아우 씨. 불어 불어 불어. <laughs> 심판 여론조사 기다린다. <laughs> 심판 <laughs> 여론조사.
불어형 심판. <laughs> 불어! 지금 4대4인가? 아, 4대5지. 역전했지.
몰라.
5대4. 아니 한영이 형 골 넣었으니까 5대4.
나 이어씨. 이어씨 1키 패스.
때린다.
슛이다.
잘못 맞았어, 잘못 맞았어. 힘이 너무 들어갔어. 기를 너무 모았어.
공이 이렇게 나가는 스타일이라. 사이드 줘, 사이드.
<clears throat> 저기 킥 차면 위험한데 미끄러울 텐데. 핸들.
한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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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영이.
상혁! 한영! 상혁! 한영! 나 오늘 유튜브로 릴스 보는데, 쇼츠 보는데 존나 멋있는 걸 봤어. 그 피를로가 누구였지? 어떤 공격수 하나가 브라질 선수였는데 유벤투스 이적해가지고 공을 달라 그러는데 피를로가 공을 안 줬대. 그래서 막 존나 소리 질렀더니 통역사를 데리고 와갖고 훈련하는데 피를로가 나한테 소리 지르지 마. 네가 비어있으면 내가 알아서 줄 거야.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laughs> 걱정하지 마. 이랬대.
뭔지 알아.
근데 진짜 횟수가 왔대.
뭔지 알아.
개멋있어.
네, 그건 피를로고. <laughs> 우리는 소리 질러. <laughs> 피를로고.
<laughs>
네, 지금까지 피를로였습니다. <laughs> 우리는 소리 질러야 돼. <laughs> 그래서 레프트 이렇게 지르는 게 아니라 이름으로 지르면 모르니까 상대팀은.
그니까.
아씨.
현수 형 good.
백태클, 태클, 태클. 에이, 에이, 에이.
Good.
나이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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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계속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 빠르게. 그렇지. <laughs> 뺏겼다.
<laughs> 턴오버 하나, 턴오버 하나, 턴오버 하나.
<laughs> 2대1인데 졌다. 파울.
<laughs> 욱찬아 왜 덮쳐? <laughs>
천천히, 천천히. 대규 봐, 대규 봐. 라이트 봐, 라이트. 다시 라이트. 대규 한 번 더 돌아. 아이, 돌라고. 야, 이씨, 어디가? 야, 거기 아니야.
종민이 형 빨라. 교체 안 하나, 교체?
방금 대규가 돌았어야 되는데.
교체 안 하나? 나 뛰고 싶은데 또.
야, 저기서 드로잉하고 슛하는 거 너무 사기야.
<laughs>
아까도 저기서 그냥 드로잉하고 슛하면 사기야. 저거 봐, 저거 봐.
와, 피지컬 개쩌는데.
저거 봐.
와, 저기서 또 슈팅을 하네.
Nice touch. Nice! 잘 뛰었다. 맞아, 맞아. 그거 맞았어요. 잘 뛰었어요. 왜, 왜, 왜.
규! 내가 필요하지 않아?
시끄러워, 아저씨.
<laughs> 대규!
<laughs> 야, 근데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필요하지 않아?
야, 교체해야 돼. 교체 사이드백. 다음 볼, 다음 볼, 다음 볼.
그럼 한영이 형이 수비 보고 내가 올라갈까?
준비, 준비.
어?
<laughs> 힘들어?
태연 몸 2분 있다 바꾸자. 너 나 들어갈까?
나 들어가고 우차인도 빼고?
응. 몰라, 알았어 빼. 태연아, 끝나고 나 바로 빨리 가야 돼서 끝나고 빠르게 짐 싸서 가자. 나 약속 있어.
좋아. 올려. 아, 까비.
Referee 공 나가면 다음 공 나가면 교체할게요.
오, 좋다.
아유 씨.
아이고.
아 nice 비 nice 중아 nice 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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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뭔 패스야!
어, 카메라 안 들렸다. 죄송. 저희 교체할게요. 저희 윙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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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나가고.
아, 뛰다 지날 뻔했다 마지막에. 씨. 쳤는데.
고생했어요. 잠바 입어.
확 지워더라 씨. 아, thank you.
왜 둘이나 나와? 왜 두 명이나 나와?
아니야, 아니야. 중아 나오면 안 돼. 중아 나오면 안 돼.
아유 씨.
조금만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잡아놔 잡아놔 잡아놔. Good.
어우, 나 공을 못 따라가겠네 카메라. 어떻게 찍어야 되지? 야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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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주사 1 땄다. 너무 너무 겹쳐.
그러니까.
너무 겹쳐.
너무 겹친다. 야바이 머리. Good.
때려! 아, 형 근데 카메라 가려서 안 보여요.
매실 나와야 되는데 맞지? 미안하다. 아씨. 존나 욕먹을 짓 했네. 이거 뭔데 이거 왜 이래 이거?
에.
아씨. 이것도 족같이 못 났다 진짜.
이거 한번 찍어줄까요?
아, 됐어.
왜? 왜?
뭐 뭔데?
왜?
아, 교체?
아, 깜짝이야. 에? 제가 볼게요. 주세요, 주세요. 제가 볼게요. 뭔데? 형이 할까요?
응.
난 소질이 없는 것 같아 이거. 자꾸 놓쳐.
카메라맨? 안돼 안돼. 빛과 같은 속도로 속도 회전해야지. 자, 이제 입중계가 좀 필요해.
그러니까 아니지 아니지.
잡아놔. 오케이.
다시 돌아. 아, 다시 세컨 주고 받았어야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압박 하나! 압박 가야지.
원석이 4턴오버 5, 원석이 5 턴오버 5개.
핸들, 핸들. 형, 카메라 돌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업이다.
카메라, 카메라.
아, 맞다.
<laughs> 똑같네.
이게 이렇게 된구나. 내가 경기에 빠지니까 이걸 못 따라가게 됐구나.
똑같네. 약간 이게 몸이랑 같이 돌려야 돼. 약간 노하우가 생기더라고.
알았어. 아, 잡고 있어야겠다.
잡고 있고 몸이랑 같이 돌리면 돼.
어.
원석 넓게 서, 넓게 서, 넓게 서, 넓게 서.
오, 나이스 패스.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됐다. 어.
네, 저분 저희 팀 선수 아니에요.
오늘 되게 화력이 없네요, 오늘은.
그러니까 대규가 미끄러우면 못하더라고.
대규가, 그러니까.
그때부터. 그때도 그랬어. 미끄러우면 애가 못해.
다 이겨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니 이상하게 쟤는 미끄러우면 못하더라. 아, 근데 제가 지금 많이 뛰었어. 지금 체력적으로 지금 힘들어서 그래. 그러니까 번뜩이는 게 안 나와. 힘드니까.
아빠가 같이 해줘야 되는데.
아.
됐다.
야, 압박, 압박, 압박! 아, 수비 나이스! 아, 씨, 존나 잘하네. <laughs> 톱 존나 잘하네. 저렇게 막으면 못 막아.
음.
저렇게 막으면 못 막아. 확실하게 잡아채었어야 돼.
음.
그냥 반칙을 끊던지 아니면 저렇게 하면 못 막아.
그냥, 아예 그 전에 반칙을 끊었어야 돼. 밖에서. 근데 저기서 다 해결한다.
약간 김신욱 하나 세운욱 하나 느낌? 아니다, 약간 김민재 닮지 않았어요?
아, 근데 저기서 누가 있으면 되냐면은,
좋았다. 패스 잡아놓고. 아, 6개. 방금 건 턴오버 빼줄까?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잘만 했잖아요. 그쵸? 패스 너무 좋았는데.
아니, 존나 잡을만 했지.
네, 턴오버 해야 돼. 야, 나와라. 전혀 안 괜찮아 보여. 대규 반대! 원석 넓게 넓게! 아이고 씨. 오이씨 오이씨 오이씨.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왜 터치를 글로 잡아. 터치를 절로 잡아놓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현대 머리로.
아니 기다리면 안 돼. 기다리면 안 돼.
아, 잘했어, 좋았다.
좋다. 턴오버 6개. 턴오버지, 턴오버지. 패스했으니까 턴오버지.
아, 저 아쉽네. 저 천천히 되는 거고, 반대 줘도 되고, 기회가 너무 많았는데.
턴오버 6개.
저러면,
오우 씨.
잘해.
섹스턴.
아, 또 등지는 것 봐.
진짜 잘해. 풋살을 좀 한 것 같아.
아니, 풋살도 풋살인데 등도 지는 거 보면은.
움직임이 풋살한 움직임이야 약간. 응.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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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이런 거 넣어야지, 이런 거 넣어야지. 아, 섹스!
어이! 허이 허이!
두 명이나 <laughs> 헛발질해서.
그러니까.
배고파.
아이고, 너무 못했다. 어떡하냐 이거? 축소 안 돼. 축소 좀 해줘. 나 너.
아, 사고 쳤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 장갑 때문에 안 돼.
어, 됐다, 됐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1, 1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1, 1, 1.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laughs>
아이, 어우, 씨발. 또 먹는다.
저 쟤한테만 안 가면 돼. 몇 분 남았어? 3분? 아, 나 카메라맨 더 이상 못하겠다. 영훈아, 네가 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일찍 끝내자.
헷갈려서 안 되겠다.
춥다, 일찍 끝내자.
해야지.
가슴 벽돌 트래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있게.
어, 씨, 아이고.
거의 안 되니까.
저 어디가?
저.
이거 턴오버인가? 오케이, 턴오버 아니라고 해줄게. 오, 야, 형 잘했다.
승현이 너무 이타적인 플레이한다.
나이스 수비. 가둬, 가둬! 갇힌대잖아. 아씨, 저렇게 쉽게 풀게 해주냐? 미들에서 저거 압박을 저렇게 쉽게 나오게 해주면 어떡해.
18번 저 친구가 잘해. 양발이래. 완전 왼발이 약발이었대.
여기, 여기!
아까 그때 양발 때렸거든.
아우. 그래, 오늘은 이런 게 어쩔 수가 없다, 오늘은.
항상 잘 떨궈주는데 저런 거.
오늘은 어쩔 수가 없다.
저 코스님 좀 여유롭게 한다.
아, 좋다, 패스. 어우, 드디어 패스 3번 이상으로 빌드업을 했어. <laughs> 이번 쿼터 처음이야. 나이스 패스!
이게 중원에서 저는 친구 한 명 있어가지고 풀어주면은 쭉쭉 풀려나가는데.
저런 친구가 누구야? 10번?
18번. 이거 이 친구, 조그만 친구.
18번? 누구?
사투. 이 18번 이 친구.
18번?
우리 하얀색 18번.
아, 우리 팀?
저건 잘하시던데. 우리 용병으로 몇 번 와서.
어?
어우 씨발, 저거 보고 돈 거야? 방금 보고 돈 거냐고. 그러니까 방금 저걸 의도적으로 절로 보낸 거냐고.
나중에 VAR.
야, 방금 보고 돈 거야? 어떻게 된 거 아니지? <laughs> 아니래. 야바이탄 맞아. <laughs>
와. 와. 너무 길다.
나이스. 아, 발 한 템포만 늦게 놨으면 뺐었는데.
저 친구도 깡한 저 친구가 되게 살아 보이지. keeping 잘해놓고.
씨발, 때려, 때려. 야, 진짜 원서가 저걸 내줬어, 네가?
아, 니가 내줬으면.
야, 원서가 네가 그걸 내줬어?
근데 니가 때렸어야지.
야, 진짜 잘 내줬는데.
그러니까 지가 때리면 되지.
그냥 아니 내주고 바로 때렸어.
그러니까 현수가 때렸으면 됐어.
괜찮았어요. 잘 내줬어, 잘 내줬어.
어, 됐다.
어, 마무리.
아, 이걸 막아.
와!
와. 야, 원서가 방금 진짜 잘 내줬다.
지금까지 제일 잘한 플레이다.
오늘 베스트 플레이였다. 7턴오버 잘했어.
그 짧은 사이에 언제 시간을 거야?
<laughs> 내가 상혁 좋다. 그렇지. 자, 8턴오버, 8턴오버, 8턴오버. 오케이. 아니다. 턴오버 아니다. 오케이.
이런 게 오히려 나. keeping 돼가지고 마지막이다. 시간 없다.
와, 존나 침착하게 잘해.
저분이
도사야, 도사.
약간 축구 도사의 느낌이다.
약간 저랑 비슷하지 않아요?
응? 아이, 그럼 미안, 알게 됐어. 아, 너무 좋았어. 오늘.
나랑 옆에서 커플 맞잖아 방금.